DDR5 아카 풀세트 언박싱 커피 저울 키보드 컨트롤러 신디사이저까지 모두 공개. 5위입니다. 아카이 커피 저울 CS-5010 1kg 블랙 모델 16,000원에 만나는 특별한 기회. 정확한 무게 측정으로 맛있는 커피를. 4위입니다. 반값 할인으로 만나는 득템 기회. 아카이아루나 저울로 에스프레소의 맛을 정밀하게, 시간을 완벽하게 컨트롤하여 홈카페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아카이 MPK Mini MK3. 작지만 강력한 USB 마스터 키보드로 음악적 영감을 불어넣으세요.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아카이 APC Mini MK2로 다채로운 음악을 만들어보세요. 혼합 색상 디자인은 당신의 감각을 깨울 거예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아카이 MPC Key 37로 음악적 영감을 불어넣으세요. 다채로운 혼합 색상 디자인과 강력한 기능으로 당신의 음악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